艦隊が戻ってきたようね。
막 2-6, 3-6 아니면 7회역, 8회역, 그냥 이벤트 해역 갔다가 가져와도 되고, 아니면 조금 비슷하게 해도 되고,
戦果あるかな。提督、ありがたいですね。
왠진 모르겠지만.
でも、ポーラでしょ？はい、心配です。
자, 요 수요일에 새로 나온 신규 퀘스트 드디어 완료를 했습니다.
提督、一緒に探し てくれま す？
이 퀘스트가 수요일에 새로 나왔던 퀘스트 중에 세 번째 퀘스트인데 마우스를 보여야겠네. 요 퀘스트의 조건은 바로 요 원정 4번이랑 그 다음에 A2, A3 두 번씩 하는 거예요. A3, A1, A2, A3는 순서대로 하면 되는데 A3 같은 경우는 안 열려있으면 24번 원정 한번 하라고 합니다. 조건은 A2랑 A3는 경순양함 하나에 구축함 넷이었나? 그거랑 대잠 색적 대공 많이 채우라고. 대잠 색적 대공 많이 채우라고. 그래서 완료를 했습니다. 두 번씩. 보상으로는 탄약 1000과 보크사이트 300 그리고 나사 3개를 주네요. 그 다음에 폭뢰 주네. 95씩 폭뢰. 예, 끝이고요. 95씩 폭뢰를 주네요. <laughs> 끝!